얼른 먹어. 아유, 이뻐. 얼른 먹어. 애기 맘만 먹지. 아가도 잘 먹어? 어디? 아유, 다 먹었네, 거반? 얼른 먹어. 아유, 착하다, 야. 그 막, 밥을 막 먹는 거야. 마늘도 줬다, 야. 마늘도 들어갔어. 네? 아가한테. 마늘 골라서 먹겠지, 뭐, 지금. 마늘 빼놓고. 아이고, 맘마 맛있게 먹네. 여기도. 여기 맛있게 먹네. 짬밥 먹네, 짬밥. 응.
누가 먹는 거야?
아가도 맛있게 먹고, 애기도 맛있게 먹고 그래. 특식이다, 특식. 오늘은. 이상.
그 박스 좀 비워놔.
없어요.
냉장고 뭐 들어, 안에 뭐 올려놓지 다 들어갈 때 좀 하고.
싹싹 설거지 했어? 어. 싹싹 설거지 했다, 야. <laughs> 네 아가가 1등으로 먹었어. 아이고, 잘 먹었어? 응. 어이, 착해. 자, 물 먹어, 이제. 물. 여기, 물 먹어. 물 좀 먹어. 어. 우리 애기도 다 먹고? 아, 애기는 딱 발라내는데, 아가는 다 먹어버렸어, 마늘. 물 먹어, 물. 뱉지 말고. 콩 먹네, 마늘. 마늘 먹나 안 먹나 봐야지.
마늘 안 먹어, 아가 줘.
마늘 안 먹네.
아가 무슨 고기라고 지가 마늘 안
응, 손. 잘 먹었어? 손 줘봐. 아빠 손. 응, 옳지. 아유, 잘 먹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물 먹어, 물. 이상.